영등포 산업선교회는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시작했고요. 도시의 각종 문제들, 도시, 도시 노숙인, 어, 도시의 노동자들, 지금의 비정규직 노동자들, 선교적인 차원에서 어, 같이 잘 보듬고 세워나가는 일들을 영등포 산업선교회에서 하고 있습니다.
삼공 플러스 박은식입니다.
햇살보금자리 센터는 노숙인 선생님들께서 임시로 거주하시는 공동생활 터전입니다. 하지만 임시 거주에 그치지 않고 자립하실 수 있도록 임대주택 사업도 같이 하고 있는데요. 임대주택 사업에 선정되셔서 집을 얻으시면 도배도 해드리고 페인트칠을 도와드리기도 합니다.
과천교회랑 정말 많은 봉사를 했는데 어, 진짜 지금까지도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정말 너무너무 더운 날이었는데 저희 임대주택 아주 작은 단칸방짜리 창문도 닦고 도배장판 하는데 곰팡이 제거해내고 그때 정말 감동을 너무 많이 받았고 진심으로 감사했고.
저는 이천십일 년 청년부 때 처음으로 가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한 달에 한 번 선생님들과 간식을 먹으면서 영화를 보는 정도였어요. 하지만 그 다음에는 우리 교회에서 청년들과 함께 꾸준히 가다 보니까 선생님들과 좀 개인적인 친분을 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지금은 선생님들과 많이 친해져서 과천교회에서 왔다고 하면 이 친구들은 우리한테 거리를 두지 않는다라고까지 얘기를 하시면서 같이 땅을 다 살아가는 동반자적인 관계가 되었다고 느끼게 되었어요. 아, 선생님들과 친해지면서 선생님들을 인터뷰한 노숙인 생애사 작업까지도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. 이 작업을 하면서 노숙인을 바라보는 우리의 통상적인 인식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.
그렇게 책이 두, 책이 두 권이 나왔어요. 이, 이성용 선생님, 진화영 선생님 두 분이 나왔고, 세 번째로 이제 그분들과 함께 오래 했었던 그 김건호 목사님이라는 분에 대한 이삼십 년 전부터 계속 그 도시 빈민 사역을 하셨던 분이에요. 근데 그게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몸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더 이야기가 추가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아픈, 아프니까 이제 더 하실 수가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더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추가로 작업이 진행되고 있고.
노는회귀 협동조합은 이제 김광호 목사님께서 햇살 선생님들하고 더 새로운 어떤 일들을 좀 하면서 더 적극적으로 자활을 하실 수 있는 무언가 없을까를 많이 고민하셨고, 그때부터 이제 햇살나무, 또 밭, 농사, 그다음에 기능, 비누까지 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기획을 해가시면서 그걸 시-, 그게 실제로 목사님이 꿈꾸시고 또 선생님들이 꿈꾸시던 것들이 이렇게 벌어지는 걸 옆에서 좀 보게 됐어요. 이렇게 말로 하는 일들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는 게 저한테도 좀 큰 감동이기도 했었어요. 그러니까
처음에는 영화를 보는 걸로 시작했던 가벼운 일이 지금은 선생님들과 친해지면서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다음 프로젝트를 해보실 팀들도 일단 마음에 있는 작은 것들부터 한번 시도해보시면
또 다른 마을을 만들어 나가는 좋은 일이 될 것 같습니다.